그리고 소돔과 고모라와 그 주위의 성들도 음란함에 빠져서 딴 육체를 쫓았기 때문에 어, 영원한 불의 형벌을 받아 사람들의 본보기가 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사람들도 어, 어, 꿈 꾸면서 육체를 더럽히며 어, 권위를 업신여기며 어, 영광스러운 존재들을 모독하고 있습니다. 천사장 미가엘은 모세의 시체를 놓고 악마와 다투면서 논쟁을 할 때에 차마 모욕적인 말로 단죄하지 못하고 주님께서 너를 꾸짖으시기를 바란다 이렇게만 말하였습니다. 음, 그런데 이 사람들은 어, 무엇이든지 자기들이 깨닫지 못하는 것은 욕합니다. 그들은 이성이 없는 짐승들처럼 음, 어, 본능으로 하는 것, 바로 이 일로 멸망합니다. 음, 어, 그들에게 화가 있습니다. 어, 그들은 가인의 길을 따랐으며 어, 삭슬 발아서 어, 발람의 그릇된 길에 빠져들었으며 어, 고라의 반역을 따르다가 망하였습니다. 어, 어, 이 사람들은 함께 먹을 때 자기 배만 불리면서 어, 겁없이 먹어대므로 여러분의 애찬을 망치는 암초입니다. 어, 그들은 음, 바람에 밀려다니면서 비를 내리지 않는 구름이요, 어, 가을이 되어도 열매 하나 없이 죽고 또 죽어서 뿌리째 뽑힌 나무요, 어, 자기들의 수치를 거품처럼 뿜어 올리는 거친 바다 물결이요, 어, 길 잃고 떠도는 별들입니다. 짙은 어두움이 그들에게 영원히 마련되어 있습니다. 음, 이런 사람들을 두고 아담의 칠대손 에녹은 이렇게 예언하였습니다. 보아라, 주님께서 수만 명이나 되는 거룩한 천사들을 거느리고 오셨으니 이것은 모든 사람을 심판하시고 어, 모든 불경건한 자들이 저지른 온갖 불경건한 행실과 또 불경건한 죄인들이 어, 주님을 거슬러서 말한 모든 거친 말들을 어, 들추어내어서 들추어내어서 들추어내어 어, 그들을 단죄하시려는 것이다. 어, 이들은 어, 불만에 쌓여 어, 불평하는 사람들이요, 어, 어, 자기들의 욕심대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어, 그들은 입으로 허풍을 떨다가도 어, 이익을 챙기기 위해서는 남에게 아첨을 합니다.